아니면은 좋은 것 같은데? 한 점에 안 뭉친 것 같은데? 안 간 사람은 없었거든. 디버프가 있을 때 한 명도 거기에 없던 사람은 없어. 한 점에 좀 뭉쳐줘. 이거 좀 민감한 듯. 솜이라서. 원거리. 메아리 치는 거. 바닥 잘 피해주고. 이 번 곰춤. 무적조. 무적 써야 돼.
도발했어요?
네.
어. 한번 나, 한 점 뭉쳐주고. 트리플 라치. 거기 쉽게 붙어있으면 살짝 위험하거든. 잘 봐. 잘 봐. 바닥이야, 이번엔 나가는 거. 그 다음에 다.
저예요, 저. 네 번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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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점, 한 점. 네. 거의 맞아. 공부해줘. 뒤로 가는 거, 뒤로 가는 거야. 뒤로 가는 거야. 맴조 평고야. 학살이랑. 내가 미는 거. 한 점 뭉쳐줘. 한 점 제발. 아, 좀 삐져나왔어. 누구냐? 라그스가 삐져나왔네. 자, 본인 자리 찾아가세요.
저 저 대상 아니었습니다.
그래?
네.
연주님 저 여섯 시 가요. 여섯 시 거 잡아요.
네. 열두 시.
그냥 피하고. 역삼을 좀 많이 쳐줘야 되거든. 역삼을 많이 쳐줘. 여기야, 역삼 여기야. 네모 여기, 여기 잠깐 X랑 네모 살짝 딜컷, 딜컷. 겐생기 올리고 지금.
네.
역삼 많이 쳐줘야 돼. 다 딜해 이제 다 딜해, 다 딜해, 딜해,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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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딜하세요. 오케이. 가운데 모이고.
거기 계세요? 제가 데리고 갈게요.
좋아요.
좋아.
이 다음 아라지 텐 저예요.
딜 박아주고요. 친구들 다시 제발 피해줘. 전부 없어, 전부 없어, 전부 없어, 전부 없어, 전부 없어. 일 번 미는 거.
음, 저예요.
네, 한 점, 한 점, 한 점. 최대한 한 점에 노력해봐.
도발했어요.
무적조 맞아야 돼. 무적조, 무적조 써. 무적 써. 이제 무적조 쓰고, 좋아. 이 번 검충. 좀 밀어야 돼. 좋아. 이번엔 트리, 그 바닥 디버프 걸리면서, 이번 삼 번 나야. 바닥 디버프 같이 걸리는 타이밍에서 앞으로 난, 어, 뭐야, 뭐야, 뭐야. 밀어줄게, 밀어줄게, 밀어줄게.
메아리, 메아리, 메아리.
메아리 빼주고. 빛 넣어야 돼, 맴조.
다 썼어요.
본인 자리 찾아가 사이, 사입해야. 죽을 것 같으면 치문상성 그냥 아끼지 마. 괜찮으니까.
제가 열두 시 됐고 X진 갈게요.
나가서 맞지 마. 물 따와서 전부해줘. 맞지 말라니까.
그냥 여기 일 번임.
네. 아, 바꾸죠, 쫄.
말라니까. 길 그대로 밀면 되긴 하거든?
네모 쪽에 좀 피 많아요?
음, 네모피 많긴 한데, 불러 놀릴 거야, 이렇게. 불러 놀릴게.
오케이.
흑인 아껴야 돼. 겐생기 올려, 그리고 지금. 겐생기 올려야 돼. 그냥 밀어. 밀면 X 좀 많이 쳐줄래, X? 여기 많이 쳐야 돼, 여기.
더 먹어요.
여기 많이 쳐줄래. 식물생선 먹어. 삼코 먹어. 핑크판다 먹어. 보험료 먹어. 이렇게 먹어.
그냥 그거 데리고 가세요.
오케이.
네.
메아리 오지마, 일로.
네.
님들 그리고 해골 보시고 넉백 각을 해골로 잡아야 되거든. 해골 보시고 해골로 오세요. 해골로 오세요. 해골로 오세요. 해골로 오세요. 해골로 오세요. 해골로 오세요.
아이마님.
여기 지금 계속 이, 이쪽에 깔아야 돼. 이쪽에. 쫄 나올 때까지 계속 이쪽에 깔아줘. 계속 여기 깔아. 쫄 걸린 대상들을 갠생기 쓰면 돼.
광고 쓸게요.
아니, 두 번째 써. 오케이, 그냥 써도 돼. 한 번 더 날아갈 거야. 여기 계속 있으면 돼. 오, 예, 좋됐다 이거.
하나 날아간다.
잡죠? 마무리해요. 씨씨 좀 다 넣어봐.
나이스.
좋아요.
빨리 끝났네요.
나이스. 와, 목이다.
<laughs> 마이크 켜졌어.
잘 나왔네.
<laughs>
이거예요.
이거거든요.
재련소도.